안녕하십니까, 깜상입니다. 에, 오늘은 뭐 시간도 남고 이래서 예, 벌통 음, 삼월달에 갖다 놨 쪽에 이쪽에 지금 벌통 요 확인차 지금 왔고요. 음, 요 보시는 요쪽 뒤쪽에 또 벌통이 있는데 저기는 이제 자리벌들이 지금 왔다 갔다 거리고 있고요. 지금 보이는 이 벌통은 아직까지는 깜깜무소식. 어, 그래가지고 찌꺼미 좀 다시 넣어주고 하고, 네, 또 이제 다른 곳으로 <coughs> 다른 곳으로 지금 <coughs> 벌통 확인하러 가는 길입니다. 아, 와, 와, 오. 여기는 길이 그시게 해가지고 좀 슬매를 좀 타고 내려가야 돼. 여기는 여기도 제 벌통 여기 하나 더 여기 있고요. 여기도 아직까지는 깜깜무소식. 깜깜무소식이네. 어, 청소만 해주고 내려가야 돼. 보자. 여기는 조용한데 안에 한번 확인해 보자. 아, 여기는 개미도 안 굴고 음. 벌통이 깨끗하네. 예, 오늘 일단 벌통 찌끄미 찌끄미만 더 추가해 놓고 주변만 청소만 해주고, 예, 다른 곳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조금 이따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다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도 여기는 저 위에 저 위에 벌통이 한 개 있는데, 에, 지금까지 벌통 뭐 확인해 본 결과로는 여기는 아직까지 분봉이 아니 분봉이 아니 아직까지 토봉이 아, 활동을 제대로 안 하고 있네요. 작년에도 이맘때는 벌이 입주 안 했고 오월 중순쯤 돼가지고 벌이 입주를 했거든요.
원래도 그럴려나. 근데 여기, 여기는 내가 원래 첫남 자리, 처녀 자리. 아, 일단은 여기에서 밑에서 봤을 때는 조용한 거, 어? 어, 들었는 것 같습니다. 저 위에 벌통에 주변에 뭔가가 날라다니는 게 보이네요. 예, 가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빨리 가자. 가자, 고! 와, 힘들어. 우와, 우와, 우와. 가자, 고! 어, 맞네. 예, 여기 입주했네요. 어. 예, 예. 입주를 했습니다. 아따, 세력 좋다. 어, 입주를 했네요. 어, 입주했는지 얼마 안 되는 것 같아요. 숯불이 지금 막 있는 거 보니까 여기 들어온 지는 얼마가 안 되는 것 같은데, 아니면 지금 들어오는 건가? 예. 일단 뭐 원래 벌한도 일단은 확실한 거는 입주. 예. 숯불이 들락날락 거리는 거 봤을 때는 들어왔는지는 아직까지 그닥 음, 오래된 건 아닌 것 같고, 음, 들어온 지 며칠 안 되는 것 같은데, 아니다, 며칠 아니고, 음, 숯불이 있는 거 봤을 때는 뭐 오늘 아니면은 어제 쯤에 들어왔는 것 같습니다. 예, 일단은 이십오 년 첫, 첫 벌이고요. 이거 뭐야 이거 또 말벌이 날아다니는. 환장하겠네. 씨, 벌써부터 말벌이 날아다니고. 아.
아, 대박. 아이씨, 벌법도 안 녹았는데 소문을 좀 닫아줘야 될 것 같은데 소문을 내가 활짝 열어놓고 와가지고. 예, 이십오 년 첫 벌 일단은 입주를 했고, 예, 여기도 여기 주변에 벌 놓을 자리가 추가로 더 있는데 다음에 여기 와가지고 또 추가로 더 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잠깐만 있어보자. <laughs> 벌문을 너무 많이 열어놔가지고. 오우씨. 야, 얘네들이 손만 아파. 오케이. 저는 이제 그만 다른 곳으로 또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